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로 팔월 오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오늘도 만물에 생명을 주시고 저희를 깨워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이 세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재난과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시고 인생의 광야에서 절망하는 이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어두운 북한 땅에 빛을 비추시어 복음 통일의 아침이 밝게 하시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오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에 힘쓰게 하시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십구 장, 찬송가 사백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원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십이, 백십이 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쉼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시편 백십이 편은 시편 백십일 편 바로 앞쪽에 있는 시편과 이 쌍둥이 시편이라고 하는 이런 별칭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시편입니다.
어, 그 말의 의미는 둘이 닮은 꼴이고 이 백십일 편과 백십이 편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맞닿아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어, 이 백십일 편의 마지막 절이 십 절이 되는데요. 그 십 절이 오늘 읽은 백십이 편 일 절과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제가 백십일 편의 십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 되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 그것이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깨닫는 그 놀라운 지혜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오늘 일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동일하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리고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동일하게 서술하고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 백십이 편은 어제 백십일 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신 일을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것이 주제였다면은 백십이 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주제로 이 말씀 시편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리고 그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은 아주 상호 밀접하게, 이 상호 순환적으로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게 되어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마치 이런 거지요. 이 창세기를 보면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 어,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고 또 통치할 수 있게 해주셨죠. 그런데 어, 이 동산의 모든 과실들은 임의로 먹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러므로 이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 있는 동안 하나님과 친밀히 거하면서 그분을 경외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때로 자신들만 있다라고 생각되는 그곳에서 반드시 기억할 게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선악과의 과실을 먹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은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복을 주실까? 여호와를 경외하면, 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 우리에게 복이 임할까요? 이 백십이 편은 이 복에 대한 부분을 다루기 때문에 시편 일 편과도 긴밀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편 일 편이 복에 대한 말씀이죠. 복 있는 자는 이렇게 시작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편 일 편의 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있죠. 그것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하지 않고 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아주 긴밀한 연관성이 있는데, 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말씀대로 우리가 죄인과 또 악인과 오만한 자들, 그곳에 거하지 않고 그 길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각을 가지고 또 우리가 잘 분별하고 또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실제로 세상을 살아보면 그 길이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또 때로는 우리를 속이거나 또 우리를 기만하는 일들, 또 교묘하게 다가와서 우리를 과장하고 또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 그런 다양한 상황과 또 사람들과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이것이 악인들을 따라가는 것은 아닌가, 이게 죄의 길은 아닌가, 이것이 오만한 교만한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아닌가, 그것을 시시때때마다 그것을 다 분별하고 깨닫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한 가지의 기준만을 잘 지킨다면 나머지 일들이 자동적으로 질서 있게 정리가 되고 또 우리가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 그 유일한 기준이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면 우리가 죄의 길을 떠나고 또 악인들과 함께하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의 책벌을 책망하시고 징계하시는 그런 무서운 하나님이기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벌벌 공포에 떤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너무나 높으신 완전하신 위대하신 그 광대하신 그 하나님, 그분 앞에서 느끼게 되는 거룩한 두려움, 또 하나님 앞에서 느끼게 되는 이 신적인 전율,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이 거룩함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되었을 때 느끼게 되는 이 경외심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죄에서 어둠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빛으로 나아오게 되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쫓게 되고요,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면 우리가 항상 의의 길, 빛의 길, 생명의 길, 진리의 길, 이 복의 길을 걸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바뀌겠죠. 우리의 외적인 행동, 우리의 말과 또 우리의 생각이 또 일치가 될 겁니다. 외적이고 내적인 우리의 말과 또 우리의 생각이 하나가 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을 걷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어, 내가 말하는 것, 그리고 내 속으로 생각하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일치되는 겁니다. 저는 이 단어를 참 좋아하는데요. 어, integrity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가 어, 우리나라 말로는 정확하게 이 미묘하고 풍성한 의미의 이 뉘앙스를 다 표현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integrity에 대해서 이 번역할 때 기본적으로는 정직성, 성실성 또는 인격적인 통합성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integrity, 겉과 속이 동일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면 우리 안에 겉과 속이 동일하여서 하나님의 의의 길을 계속 쫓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변증가인 씨에스 루이스 같은 경우는 이 integrity의 단어를 정의하면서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옳은 길을 계속 선택하고 그것을 계속해서 실행하는 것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우리 성경 인물 중에 요셉이 떠오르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의 자리를 항상 떠나는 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우리 내면의 인격적 통합성, integrity가 성취가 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의의 길, 복의 길을 걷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시편 또 일 편 이 절 말씀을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직 여호와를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가? 그 복을 받는 길이 뭐냐? 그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겁니다. 이 죄의 길에서 우리가 떠나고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으로 나를 비추어 보고 그 말씀이 내 길을 인도한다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의 길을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손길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이 시편 백십이 편이 가르쳐 주는 거죠. 그렇다면은 오늘 백십이 편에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여호와를 경외하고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에게 어떠한 복을 주시는지 잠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백십이 편에 전반적으로 열거되어 있는 복은 총 일곱 가지인데요. 먼저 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어떤 축복입니까? 자손들이 이 땅에서 형통하고 강건해지는, 굳건해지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는 자손들이 잘되고 번창하고 형통하는 이 축복이 대대로 흘러갈 것이다 라고 약속을 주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하나님이 주시는 부와 재물의 축복이 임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에서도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축복도 주시는 거죠. 사 절 말씀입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우니로다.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인생 가운데 어둠이 엄습하고 그를 공격하고 환난과 곤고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빛이 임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임하여서 그 사람을 구원하고 건져낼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육 절입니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흔들리지 않는 복, 주님 안에 굳건히 말씀의 반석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지 않고 의연히 그 길을 끝까지 걸어 나갈 수 있는 그 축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입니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이 살다 보면 나쁜 소문, 어떤 루머, 누군가를 공격하고 넘어뜨리기 위한 거짓된 풍문들이 돌아다니죠. 그러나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끝까지 그 자리에서 승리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구 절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이 현대인의 성경 번역본에 의하면은 쓸 것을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가난하고 연약한 이를 도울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유력해지며 존경받는 복이 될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이러한 축복을 주시는 거죠. 마지막 일곱 번째 복이 팔 절과 십 절에 있는데 팔 절을 먼저 읽어드립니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악인은 이를, 십 절입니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일곱 번째 축복이 뭡니까? 악인들이 한탄하고 결국에는 소멸되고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볼 수 있는 축복을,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그것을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절대 복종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녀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축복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시는 우리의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또 가정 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성경을 통해 약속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가문 대대로 또 우리의 자손 대대로 차고 넘치도록 흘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며 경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정세와 권세자들 그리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거룩하시며 살아계신 전능자이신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의 근본이 주의 말씀을 지키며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저희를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꿀을 먹여주시고 그 말씀에 반응하여 결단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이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이 무엇인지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영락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다 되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어둠 가운데 또 환난 가운데 주님께 신음하며 고통 가운데 부르짖고 있는 영혼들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건져주시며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유케 하시며 해방시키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손길이 하나님 그들 가운데 그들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작은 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함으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락수련원, 영락기도원, 설악산 수양관을 찾는 이들이 영혼의 안식을 누리도록 교회 창립 팔십 주년 기념사업이 한국교회를 섬기고 세계 선교를 이루는 통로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기로 결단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섭리주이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한 분만을 높여드리며 경배하며 찬양하며 두려워 떨 줄 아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십시오. 모든 교만과 완고함과 오만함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경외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무너진 곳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셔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의 권능과 말씀의 능력으로 연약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모든 이들을 건져내 주시옵소서. 그 말씀의 반석 위에 저희를 세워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따라 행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영락교회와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약속을 믿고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영락교회가 팔십 주년 기념사업을 아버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모든 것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두가 기쁨으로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것이 영적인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일을 통하여 한국교회와 우리 영락교회가 믿음의 도약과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새로 써내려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성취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영락수련원과 또 영락기도원 또 설악산 수양관 주를 찾는 모든 심령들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아버지 그들 인격적으로 만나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또 하나님을 찾는 영혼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은혜 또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